첫 번째 그 수가협상한 게 작년 이맘때인데요. 어떻게 코로나하고 어떻게 정신없이 좀 대응하고 하다 보니까 그냥 일 년이 마치 그냥 막 엊그제처럼 <laughs> 금방 그렇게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사실 그 이렇게 코로나 상황이 돼서 우리 의료기관들이 전부 다 방역이라든지 그다음에 환자들의 그 의료 이용의 변화 뭐 이런 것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만은, 또 이제 병원의 어려움만 얘기를 계속 하기는 또 그런 문제도 있고, 또 어려운 중에도 우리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선지급 등을 비롯한 여러 가지로 우리 의료기관에 도움이 되는 일을 많이 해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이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가협상뿐만 아니라 이제 올해 어 이제 삼, 사분기 이제 하반기에도 어 마지막으로 이제 그 코로나가 종식되는 과정에서 의료기관의 역할이 어 매우 이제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어 백신이 아무리 많이 공급된다 할지라도 적기에 이게 충분하게 이제 백신이 접종이 되지 않으면 어 제때 전체적인 그 집단 면역 형성이 어려운 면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의료기관이 갖고 있는 의료 인력도 사실 뭐 이렇게 무한하게 이렇게 자원이 있는 것이 아니어서 정말로 쥐어짜듯이 인력을 이제 활용을 해야 전 국민들에게 하루에 뭐 백만 명, 백오십만 명씩 이제 접종을 하는, 이제 칠월부터는 아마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병원들도 어, 우리 병원에 있는 의료기관이나 의료진들 모두에게 좀 조금 더 힘내서 이 어려운 국가적 난제를 해결을 하자고 이제 요구를 할 겁니다. 이제 이렇게 할 때 그래도 우리 의료기관과 의료기관에 종사하는 분들이 좀, 어, 용기도 좀 갖고, 그 다음에 좀 위로도 받는다, 아니면 좀 격려를 받았다, 어, 이런 느낌이 될 수 있도록, 물론 수가 그거 조금 어, 뭐 몇 프로 올라간다고 크게 대세가 영향이 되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어, 사기에는 상당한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욱이나 우리 이제 이상일 박사님께서 이렇게 급여 상임이사를 맡아하고 협상 단장 오시니까 지금까지 제가 겪어본 바로는 우리 이상일 어, 이사님이 굉장히 이걸 잘 하실 거라고 어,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요. 어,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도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모쪼록 그, 그동안 했던 수가 협상의 여러 가지 틀이라든지 이런 것도 정상적인 상황이 있을 때 이제 그러한 것을 적용을 하고 하는 것이 이제 의미가 있는 것이지, 지금 굉장히 비상 상황이고 정상적이지 않는 상황에서 항상 해오던 정상적인 상태에서의 틀을 어, 적용을 하거나 제시를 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적어도 코로나를 극복하는 정말 가장 중요한 이 중차대한 시기에 우리 의료기관들이 힘을 낼 수 있도록 어, 특별한 어떤 결정 내지는 특별한 어, 배려를 좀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김용익 이사장님 여러모로 정말 감사드립니다.